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트 메이커로 요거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이 통, 통 뚜껑을 열어야겠죠. 그다 우유도 까야겠죠. 이 우유를 통에 부어 줍니다. 소리 좋죠? 에스당이 요고트도서져서 부어 줍니다. 그리고 잘섞이라고 저어줘요. 쉐 w 쉐 t 쉐 a shaky, shaky, s 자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시간과 온도를 설정해줍니다. 저는 우유를 400ml만 사용해서 5시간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네 앉아서 주구장창 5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껑이구요. 뒀다가 다음날 확인해봤습니다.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열어봅시다. 꾸덕꾸덕한 고닥, 거 보이시죠? 잘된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이걸 면포에 걸러주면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요. 면포를 잘 세팅해주고 요거트를 부어줍니다. 모서리 부분을 하나하나 모아 잡고 짜주면 요거트가 다 나오네요. 네 이것 좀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유부 아니에요. 네, 여러분, 그래도 음식은 손맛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시간을 두고 걸러주세요. 요거트 마사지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었던 척, 대충 그냥 요거트로 먹어볼게요. 괜찮은 척, 하지만 하나도 안 괜찮은 느낌. 그렇제 칼질은 불만하죠. 문제는 썰어 놓고 집지를 못 해요. 잘해 놓고 다 망가뜨리네요. 사느이 아, 어떻게 다 완벽합니까? l 아. 음. 제벌레 잡는 경력에서 제 칼질의 비법입니다. 칼질 꼭봐 주세요. 유튜브 쇼츠에서 확인하세요. 제발 좀요. 빨아나가 마없다 아, 그래요? 오빠랑왜 이렇게 냐 네, 여러분, 네. 사회생활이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딸기도 예쁘게잘라줄게요 꽃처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딸기를 잘 자르고 꽃처럼 만든 딸기를 이렇게 얹으면 그 꽃은 불의 옥잠 실패했했으니 대충 충 쑤셔 을을게요 자 이번엔 더 이쁜 딸기를 올리면 바로 에일리언드 프레데터 그래도 이번엔 나름 성공이에요 다음은 데코의 핵심이죠 그래놀라도 넣을게요 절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꿀도 뿌리는 김에 그릇에 데코 뭔지 아시죠? 그릇에 묻혀주는 지저분한 인테리어 완성입니다. 이쁘죠? 자꾸 저 숟가락 때문에 국밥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국밥 아니에요. 토렴도 안 됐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응? 아. 음? <laughs> 네. 대충 맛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